안녕하세요, 정교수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시간 이천이십사년 삼월 이십이일 두 시 일 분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으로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스택스, 아이큐, 세다토큰, 리스크, 도지코인 등등 강한 조정에도 견뎌내며 모든 종목 큰 수익 중입니다. 저희 정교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모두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녹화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급등 싸줄 종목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등 수익 챙겨갈 코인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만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미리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단기적인 관점에서 네 시간봉 스케일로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도록 제가 추세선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고점은 내려가고 저점은 올라가는 전형적인 삼각수렴이 형성된 모습인데요. 이 패턴의 특징은 수렴 끝부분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종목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올해 이월 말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 수렴되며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동반되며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이후 횡보와 조정을 거치며 지금의 수렴 끝부분에 다다른 모습인데요. 미리 그어드린 영 점 영삼육원 부근 가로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러한 폭등 당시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뀌됨 이후 최근 들어 강력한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만 하더라도 수차례 지지에 성공한 모습이 보이시죠? 이어서 위쪽에 영 점 영사삼 원 가로줄 보시죠. 폭등 이후 조정이 나왔을 당시 강력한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이후 하방 이탈하며 아래쪽 가로줄인 영 점 영삼육원의 지지를 받으며 박스권을 형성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수렴의 끝부분에 다다른 상황인데요. 추가적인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에도 시총이 무려 이십일조 원에 달하는 코인인데요. 더불어 최초 천조 개가 발행된 이후 추가 발행이 되지 않는 코인입니다. 그 말은 수요는 늘어나더라도 공급은 더 이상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조정으로 인해 하락한 가격을 올리기 위해 삼천만 개가 넘는 토큰을 소각했습니다. 더불어 일봉 스케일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캔들 아래쪽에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들이 보이실 텐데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되며 수렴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오 일 이평선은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왔지만 다시금 위쪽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미루어 볼 때 시바이누는 아래쪽 방향보다는 위쪽으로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영사삼 원 돌파 가능성 매우 높고요. 이후엔 전 고점 부근인 영 점 영육십오 원까지 목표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전고점 영 점 영육오원을 돌파 이후는 신고점 갱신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녹화 당시 대비하여 큰 변동성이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대응법, 매도 타점은 정보방에서 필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강력한 조정장임에도 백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상승이 나오는 두세 개 종목들만 귀신같이 짚어드렸습니다. 이러한 급등 직전의 종목들은 정교수 정보방에서 이십사 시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의 영상 시바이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